이천이십이 년 사월 삼 일 사순절 다섯째 주일 내당교회 소식입니다. 종려주일, 고난주간 및 부활주일 특별집회 안내입니다. 주제는 역전되리라며 기간은 총 사월 십일 종려주일에서 십칠일 부활주일까지입니다. 종려주일 오후 두 시 축제가 있는 예배는 극단 솔라이트 미션팀을 초청하여 뮤지컬 문준경 공연을 합니다. 중보기도 모임이 사월 팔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중보기도실에서 있습니다. 유튜브 실시간 송출 조정 안내입니다. 사월 십일 주일부터 삼 부 경건과 깊이가 있는 예배와 새벽 기도회가 유튜브 생방송으로 송출되며 다른 예배들은 모두 대면 예배로 전환됩니다. 우크라이나 난민 및 산불 피해 지역 이재민 돕기 헌금을 사월 십일 주일 예배 시에 기도와 돕는 마음으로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월 구역의 날 행사 안내입니다. 일시는 사월 이십사일 주일 축제가 있는 예배 시 간증이 있는 최애 찬송 경연대회를 엽니다. 참가 신청서는 사무실 혹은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 다운받으신 후 사무실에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신청 접수는 사월 이십일 수요일까지입니다. 임명 소식 안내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자막과 주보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내당교회 사무간사를 모집합니다. 기간은 사월 십육일 토요일까지며 제출 서류는 이력서와 자기소개서입니다. 접수는 사무실 혹은 안내된 이메일을 통해 접수가 가능합니다. 제팔십구 회 여전도회 연합회 총회가 사월 칠일 목요일 오전 열 시에서 열두 시까지 여전도회 대구연합회관에서 있습니다. 삼 다시 팔 구역 손민호 이정현 집사님의 둘째 아들 손주한 아기가 교회 첫 출석을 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내당교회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